회의실모니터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코멧 순백 세 겹 라벤더 바닐라 롤화장지는 부드럽고 은은한 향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삼십 미터의 긴 길이와 서른 개입 대용량으로 경제적이며 깔끔한 포장과 안정적인 세 겹 구조로 강한 내구성과 편리한 절단감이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향이 자극적이지 않아 민감한 피부에도 적합하며 공간 활용이 용이한 디자인으로 사무실이나 회의실에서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와 품질 모두 뛰어나 재구매 의사가 높아 일상생활은 물론 회의실 환경에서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정말 부드럽고 향기로운 이 제품은 매일 사용하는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드리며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